협약서 서명은 충청남도 안희정 지사님께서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
솔직히 저 하고 싶은 일이 있습니다. 뭐나 뭔 일을 하고 싶으냐면 중앙에서 논의되기 전에 우리 지역에서 먼저 한번 논의를 해보아서 뭐 한 가지라도 우리 지역에서 어 좀 이렇게 중앙 논의 전까지라도 우리 지역에서 좋은 모범 사례를 우리 지역에서 먼저 한번 먼저 만들어 봤으면 어떨까 하는 욕심이 솔직히 있습니다. 물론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 간다고 <laughs> 중앙정부에서 방침 정해진 대로 따라가는 게 제일 무난합니다. <laughs> 무난한데, 아 근데 그 성에 안 찹니다, 솔직히. 성에 안 차고 우리 지역 내에서 그 논의를 좀 했으면 좋겠는데, 그러나 사실상 지역 내에서 논의를 하기에는 우리 모두가 다 어려운 처지입니다, 사실은. 기업 대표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노동계 대표하시는 분도 그렇고 우리 지역의 특별 우리 고용지방 그 노동청의 또 지역의 우리 청장님도 그러고, 사실상 우리 모두가 매우 그 어려운 또 고난과 책임의 어려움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문제 상태에서 무조건 업무 목표를 세게 지금 내건다고 해야 좀 되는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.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제가 오늘 위원님들께 좀 동의를 좀 얻고 싶은 건, 우리 모두가 책임질 수 없는 협의, 합의를 여기서 해낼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건 당연히 우리가 전제해 줘야 합니다. 우리 내부에서 그 우리 회장님들이, 우리 의장님들이 돌아가서 완전히 죽음이 돼버리는 <laughs> 그런 합의를 하자고 우리가 해낼 수는 없습니다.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우리가 여기서 뭔가 이렇게 주도적으로 좀 해봐야 되겠다 싶으면 그 마음만 우선 좀 내주셨으면 좋겠다. 한번 우리가 논의해 봅시다. 아, 요 도지사 제 마음에서는 한번 논의해 봅시다라는 이 마음을 서로 좀 내주시면 그 수준에 맞추어서, 아, 당장 우리가 어떤 서로 간에 뭔가를 규제할 만한 결정을 못 낸다 할지라도 그것을 가기 위한 홍보활동이라도 좀 하거나 토론이라도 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현재의 우리 이 협의회의 의사결정력을 제가 충분히 각각 구성원들이 가지고 있는 의사결정력의 어려움을 충분히 저도 <clears throat> 전제하고 회의를 진행하겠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, 다만 우리의 의사결정 수준, 결정력이 그 정도로 한다면, 아, 쉽게 말하면 드릴이 앞에다가 다이아몬드나 합철금속 있으면 쇠, 쇠판도 뚫는데 안 그러면 못 뚫잖아요. 부러지지, 드릴. 그러면 우리가 실질적으로 합의할 수 있는 수준이 그걸 한다면 거기에 맞추어서, 안 그러면 우리가 교육이라도 좀 한다든지 뭐 아니면 뭐 이렇게 할 수 있지 않습니까? 거기 수준에 맞춰서 이렇게 논의를 서로 이 협의회에서 논의를 모아주셔야만, 아까 우리 저, 어, 말씀하셨던 것처럼 실행력이 여기서 조금이라도 좀 담보가 됩니다. 예를 들면 유성기업 문제다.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합의한다고 해가지고 유성기업은 사측은 빨리 저 부당해고를 빨리 수용하고 뭐 이렇게 하라고 우리가 여기서 성명서 하나 내는 것이지 목표는 아니지 않습니까? 오히려 우리가 내는 것은 우리 지역 내에서 사실은 각자 소중한 일터와 자기 전생을 걸 기업인데 그 전생을 걸었던 그 기업과 한 가족의 행복을 결정짓는 그 소중한 일자리가 어떻게 구체적으로 그 갈등과 불행의 사태를 조금이라도 더 막는데 우리가 노력을 해줄 수 있느냐라고 한다면 지금으로서 우리가 조금 더 노력을 하는 어떤 그 수준에 맞춰서 노력을 해주면 되는 거 아니냐는 거죠. 그래서 정말로 우리 이 충청남도 우리의 이 노사민정협의회가 권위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딱 결정을 해버리면 모두가 따라올 수밖에 없는 강제력을 가질 수 있으면 제일 좋겠지만 그 강제력은 지금 우리한테 부여되어 있는 법적 권한도 아닐 뿐만 아니라 우리들이 그, 그러한 결정력을 귀속시킬 만한 결정력을 지금 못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뭐 이 협의 아무것도 아니잖아 이렇게 할 수는 또 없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? 어차피 우리가 이 시간을 내어서 논의를 한다면 그런 적극적 마음을 서로 좀 내주셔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실행력 있는 그 단계에 맞춰서 실천을 하면 되는 거니까요. 실천으로 이어지지 않는 회의는 굉장히 서로 간에 애매하지 않습니까? 그런 점에서 실천으로 이어지는 그 시, 실천 프로그램은 우리 수준과 우리가 결정할 수 있는 권한 범위 내에서 매우 신중하게 결정을 해내겠습니다. 그러나 다만 위원님들께서 맞아, 여기서 좀 논의를 좀 번갈아 하나라도 계속 실천을 해보려고 노력을 하려고 마음을 모아야 돼 라고 위원님들이 좀 그 마음을 내주시면은 가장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것을 전제로 해서 경제통상실장님은 도에서 노사민정 사무국 운영과 그 실천 계획을 우리 위원님들이 지적했던 것들이 많이 있지 않았습니까? 그런 게 있으면 그 수준에 맞추어서 어 이렇게 어 실천 계획들을 좀 더 구체화 좀 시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가장 좋게는 그냥 서로 교육하는 게 가장 첫 번째입니다. 사실은. 예, 교육하는 게 첫 번째고 조금 더 더 강제력이 생기면은 페널티를 주는 게 강제력인데 그 페널티를 줄 수 있는 우리의 어떤 그 권한이나 우리의 귀속력은 아직 그, 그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그러나 그렇더라도 우리가 같이 인식 공유하거나 토론을 하거나 교육의 프로그램도 잡아, 계속 잡아나가야 되지 않는가 싶어요. 일단 그 수준에 맞춰서 앞으로 좀 더 구체적인 노사민정 협의회 사무국이, 상설사무국이 구성되기 전까지라도 경제통상실 관련 과에서 우리 위원님들께, 위원님들의 이 말씀이 조금 더 실행력이 있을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추진해 주시고, 그리고 위원님들도 좀 모셔서 제 그 우리끼리 한번 위원님들이랑 더 말씀을 좀 편하게 우위를 다질 수 있는 관사에 한번 좀 모시거나 해서 그 조만간 한번 좀 모셔서 어 좀 에, 말씀을 더 좀 더 편하게 나눌 수 있는 시간을 한번 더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.